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이제 곧 출시할 카트바디를 함께 만나볼 겁니다. 뭐 지금 중국에는 이번 주에 등장한다는 카트바디도 있을 거고요. 곧 우리가 이번 연도 안에는 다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카트바디지 않을까라는 카트바디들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첫 번째 카트바디는 로디 시리즈입니다. 이 로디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등장을 안 했는데 뭐 엑스엔진 당시에는 금방금방 또 등장을 해줬던 그런 카트바디고, 뭐 이 카트바디가 그렇게 좋았다라는 건 없었지만 카트바디의 외관이 이쁘다, 뭐 그런 건 되게 있었던 카트바디입니다. 그리고 이 로디 같은 경우에는 만약 등장을 한다면 이제 곧 등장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름은 로디 퍼스트가 아니겠죠. 그냥 로디 하고 뒤에 뭐라고 붙어 있겠죠. 그거랑 이제 이 로디 시리즈 같은 경우에 이 브이원 엔진으로 중국에는 이번 주에 등장을 한다고 하는 이야기가 들려와요. 그래서 슬슬 신규 카트바디를 반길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내가 이때 어, 카트를 했었는데 얘가 그렇게 좋았던 적은 없는 것 같아. 아, 물론 이제 이 카트가 처음에 나왔을 때 그때 당시에는 이제 레어 카트바디들이 많이 없거든? 없었거든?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일 대장이다 라는 말을 했었지만 그 이후에 대장 카트바디가 등장을 합니다. 그 카트바디 또한 이제 곧 만나볼 건데요. 뭐 여튼 브이원 엔진으로 등장해봐야지 알 것 같아요. X엔진에서 좋았던 애들이 브이원에서 망가지고, 브이원, 아, 그 X엔진에서 또 안 좋았던 애들이 또 브이원 엔진에서 갑자기 떡상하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우리 한번 이번 주에, 이번 주나 다음 주쯤에 뭐 중국에 등장한다니까 그때 한번 봅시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카트바디는 바로 이온 X인 카트바디인데요. 만약에 이온이 브이원으로 등장을 한다면 진짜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일 대장을 할 거라고 생각해요. 레전드 카트바디가 등장을 하더라도 초반에는 사실상 이제 이온이 등장하면은 여기다가 레전드 파츠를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레전드 파츠를 장착하고 이온을 탄다, 이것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게 이온 같은 경우에는 뭔가 조작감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어려워가지고 초반에는 호불호가 되게 좀 갈렸던 그런 카트바디기도 해요. 이게 좀 적응하기 어려운 카트? 지금으로 따지면은 살짝 나이트 세이버 느낌?
이온이 근본이 없는데 내주겠냐라고 물어보셨는데 비트는 어떻게 설명합니까? 비트 X가 비트 브이원으로 등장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 있는 내용이에요. 이온은. 이온과 그리고 그 다음 등장하는 카트바디까지도. 근데 얘는 일단 탄력이 되게 좋다고 해야 되나? 나는 충분히 등장할 수 있는 카트바디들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 뭐 우리가 방금 전 만나본 로디 시리즈 카트는 솔직히 등장하면 그냥 등장한 정도의 카트바디고, 음... 이온은 솔직히 조금 카트라이더의 일 대장을 바꿀 만한 그런 카트. 이온도 한 이번 연도 연말에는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년 초에는 나올 것 같아, 내가 볼 때도.
가자 이
세 번째 카트바디는 폭스 X인데요. 일단 이 카트바디도 이온, 비트, 그리고 폭스 이렇게 레어 등급의 삼 대장을 담당했었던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이 카트바디도 출시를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이제 비트를 내놨다면 이제 폭스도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 라는 겁니다. 폭스 같은 경우에는 뭐 리그 카트바디로도 사용이 됐고 뭐 전체적인 밸런스도 나쁘진 않았던 카트바디예요. 근데 뭔가 조금 아쉬운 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비트나 이온한테는 조금 밀렸던 적이 있는데, 근데 브이원 엔진에선 몰라. 어, 얘가 일 대장을 할 수도 있어요, 브이원에서는. 어, 갑자기 이 친구가 진짜 일 대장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일단 장점이 카트가 작다는 거죠. 그래서 인코스를 파기 쉽다는 거. 지금 카트들이 웬만큼 다 타도 좋은 정도의 성능이라서 등장하면은 더 잘 타고 다닐 것 같아. 근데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는 게 이번 영상엔 붓이 없어요. 나는 붓은 등장 안 할 거라고 봐. 어, 붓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엑스엔지 때 뇌절을 너무 심하게 해서 아, 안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카트바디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카트바디는 레어 등급은 아니에요.
자, 네 번째 카트바디는 스펙터 X입니다. 레전드에서 가장 먼저 등장했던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만약 레어 등급의 카트바디들이 끝난다면 바로 등장할 카트바디는 스펙터다. 근데 이 스펙터 같은 경우에는 기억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카트는 조금 안 좋은 추억이 많이 있죠. 왜냐, 이 친구는 재료였어요. 그때 당시에 피씨방에서 한 육십 시간인가? 팔십 시간인가? 그때 간신히 해가지고 이 카트바디를 얻고 나면은 분해를 해서 바퀴를 이온에다가 장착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 브이원으로 등장할 때는 어떻게 될지, 브이원으로 등장했을 때 이 친구가 조금 좋길 바래야죠. 레전드 값을 하거나. 그쵸, 이때가 카트라이더가 되게 떡상할 때여가지고 유저도 되게 많았고, 지금과는 다르게 지금은 조금 유저가 많이 줄었지. 오, 그러니까 뭔가 여러분들도 지금 이런 카트들을 타면 물론 향수를 느낄 수는 있겠지만 이제 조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서 얘네들이 나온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로디는 진짜 빠른 시일 내에 나올 것 같고, 이온하고 폭스는 진짜 늦으면 내년 초까지는 나올 것 같고, 스펙터도 내년 초중반일 것 같은데? 아, 이거 언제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 카트바디가 요즘 너무 많아가지고.
가자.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본 카트바디 총 네 대, 곧 등장할 카트바디들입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가자.